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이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장에서의 핵심주들 선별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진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스페코에 대한 부분들 제가 준비를 했고요. 스페코 지금 흐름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특히나 시간의 거래에서 스페코 호가창 보시면 여러분들 보이시죠? 상한가입니다. 시간의 상한가인데 재밌는 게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이제 상한가 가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시라든지 뉴스 이런 게 나오는 경우가 많죠. 어떤 류의 호재 공시, 뭐 뉴스 이런 거 보통 나오잖아요. 그렇죠? 어, 보통 이제 호재 뉴스나 호재 공시 나오면 올라가는 경우가 많고 급등 나올 때 급등을 넘어서서 상한가까지 가는 경우가 많은데 간혹 가다가 그 이유를 찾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좀 경험해 보셨을 텐데 오늘 스페코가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 가고 있고 상한가 잔량만 하더라도 여러분 무려 지금 구십만 주가 넘거든요. 상한가에라도 사겠다고 대기한 매수 대기 잔량이 지금 구십만 주가 넘는 거예요. 그럼 어마어마한 매수세잖아요. 그렇죠? 근데 재밌는 거는 오늘 호재 뉴스나 공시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떠실 거냐면 과연 이 종목이 왜 올랐는지 너무 궁금하실 거고 이거 찾는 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실 텐데 명확한 이유를 찾기가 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스페코가 지금 시간에서 급하게 올라가는 부분들하고 장중에도 여러분들 오늘 종가상 십일 퍼센트 넘게 올라서 끝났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들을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유추를 해야 하는지 그 부분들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발굴을 해서 가지고 왔고 오늘 영상 통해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지 유추 가능한지 이런 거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스페코에 대한 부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반도체 쪽에 히든 종목 하나 정말 좋은 녀석으로 뽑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선물 가져온 만큼 반도체 분야 히든 종목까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스페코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페코가 그동안에 너무 많이 빠졌죠? 그래서 주주 여러분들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들고 포기할 정도쯤 될 때가 요즘 아닌가 싶을 만큼 많이 빠졌는데 스페코에 대한 부분들 지금 오늘 거래량 급증 나간 부분들하고 지금 시간에서 급하게 오르는 부분들을 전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보거든요. 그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지금 우리 시황, 시황에 대한 부분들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회사에 대한 부분들, 요 두 가지로 봅니다. 시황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이건 뭐냐면 최근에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관련된 재건 쪽, 이쪽 흐름 너무 좋죠. 관련된 회사들, 어, 건설 관련된 건축, 건설, 뭐 철도, 지금 그 분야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수혜볼 만한 가능성 있는 뭐 물류, 뭐 이런 거 포함해가지고 최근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기대감을 오른 종목들 보면 다양하죠. 업종 자체가. 그 부분들에서 지금 주목되는 부분들이 자, 건설 쪽이란 말이에요. 요 부분들이 하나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회사 자체적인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좀 보는데, 회사 자체적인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은 지금 여러분들 공시가 나온 거나 뉴스 나온 부분이 없다고 하면 우리 개인들이 찾기가 너무 어려운 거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유추를 해봤습니다. 유추를 해봤고 그 부분들을 좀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부분들이 뭐 확정이다 이렇게까지 오해하지 마시고, 어, 오늘 거래량과 여러 가지 이유들, 지금 상승 요인에 대한 부분들 유추하는 것 중에 하나구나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보이시는 화면 있죠? 이게 뭐냐 하면 스페코 홈페이지입니다. 어, 스페코 홈페이지인데, 자, 스페코 홈페이지에 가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좀 분석을 해보면 어떤 게 있냐면요. 자, 요렇게 스페코 홈페이지 내용 보이시죠? 영어로 좀 써져 있습니다. 어, 글로벌하다고 봐야 할까요? 네, 영어로 좀 써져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세계 지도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어, 육십 개국 넘는 나라에서 지금 뭐 사업 활동하고 있다, 뭐 이렇게 봐야겠죠. 해석을 해보면. 그리고 생각보다 좀 많이 진출한 부분들이라고 보는데, 재밌는 게 여러분 보면요. 자, 보시면 여기 아메리카 쪽 보면 미국 진출한 부분도 나와 있고요. 그죠? 라틴 여기 아메리카 이쪽도 좀 나와 있는데, 자메이카하고 이런 부분들 좀 나와 있죠. 그러면 이렇게 지금 최근에 이슈화 될 만한 내용, 내용들이 어딘가 보면 이제 아시아 쪽도 여러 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베트남도 있고요, 중국도 있고, 홍콩도 있고, 인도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일본도 있고. 자, 유럽 쪽을 놓고 보니까요, 유럽을 이렇게 눌러보니까 아, 우크라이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전 세계 육십 개국 이상 진출한 부분들 가운데 우크라이나에도 진출한 부분들, 사업을 진행하는 사항들, 요 부분들이 지금 홈페이지에 떡하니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우크라이나가. 그렇죠? 그러면 요즘 우리 시장의 화두가 우크라이나잖아요. 시황 아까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 지금 폴란드 포럼 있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일정이 또 있잖아요. 지금 이번 달에도 조만간 영국 런던에서 우크라이나 관련된 재건 포럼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기대감으로 지금 더해보면 우리가 유추를 해보자 그러면, 아, 여러 가지 이유들, 지금 정확한 어떤 회사의 뉴스라든지 공시는 없기 때문에 우리들 개인적인 측면에서 유추를 해보면 우크라이나 기대감의 가능성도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유추를 해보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어, 홈페이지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어, 우리 스페코가 우크라이나에서도 사업을 하는 게 있구나라고 정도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제가 보여드렸고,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우리 시장을 좀 놓고 보면 전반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이라고 보는 부분들은 우리가 또 어떻게 연결고리를 찾는 거냐면, 우리가 재건하는 부분들, 건축, 건설 뭐 이런 쪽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게 여러분들 뭐예요? 자, 집도 새로 져야 되고, 그렇죠? 지을 게 굉장히 많죠. 여러 가지 너무너무 많은데 집, 거기다가 도로 어때요? 도로 새로 만들어야 되죠. 근데 여러분 도로 부분을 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스페코가 하는 게 뭐예요? 아스팔트죠, 여러분. 아스팔트 사업합니다. 그죠? 아스팔트로 뭐 만듭니까? 도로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런 기대감을 유추를 하는 겁니다. 이게 확정적으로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확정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에서 스페코가 엄청난 대박을 낸다라고 아직 확정하시면 안 되세요. 그 과정상에 유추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런 사업 내용하고 시황하고 지금 홈페이지에서 우크라이나 쪽 나온 부분들 더해보면 아, 어떤 시기적인 기대감은 있을 수 있겠구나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 왜? 오늘 나온 뉴스 공시가 없기 때문에 이 정도 공부를 해보는 거죠. 파봐서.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 요 정도 이해하신다고 하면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쪽 관련된 기대감은 스페코 쪽은 포인트는 다 잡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관련된 내용이 앞으로 어, 정말 이슈화가 될지는 아직은 시장에서 안 나왔으니까 우리는 알긴 어렵지만, 관련된 내용들을 홈페이지하고 사업 내용하고 시황하고 맞춰보면 오늘 거래량 급증과 장중 급등, 그리고 시간의 상한가 매수 대기 잔량 구십만 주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유추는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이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전반적인 사항들 여러분들 이 사항을 보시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세요. 스스로 찾으시려면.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서칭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부분들이고, 이후의 흐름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이번 주 하고요 다음 주 흐름 너무 중요합니다. 시기적으로 자, 이번 주 다음 주 너무너무 중요한 시기 구간이다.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이 부분들이 아무래도 혼자서 대응하기에는 당연히 녹록치 않으실 거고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혜택을 준비했고요. 그 혜택 안내 잠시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께 혜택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혜택 안내 잠시 해드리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으시죠? 공일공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으로 스페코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스페코가 갖고 있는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 매도 방법 이런 부분들 전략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외부 유출은 철저히 금지할게요. 아, 저도 열과성을 다하고 시간 많이 들여서 분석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 준비한 선물입니다. 제가 여기저기 소문나는 거 원치 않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셔서 스페코 전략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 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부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부분들하고 수익 보시는 부분 참 어려우시죠? 지금 보시는 수익 인증들은 다 단기 관점의 전략으로 해서 수익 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 난 부분 올라와 있고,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 쪽은 칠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보시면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수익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는 부분 어려우신 거 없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